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키아벨리입니다. 마키아벨리는 1469년부터 1527년까지 이렇게 생존한 걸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이렇게 사셨고요. 정치 사상가이고 또 이제 군주론의 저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키아벨리가 군주론을 이렇게 기록한 이유는 원래 이제 이탈리아가 로마잖아요. 로마 제국이 2000년 동안 이렇게 세계를 지배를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때 마키아벨리가 살아 생존할 때는 로마가 망했고 도시국가로 그냥 작은 도시국가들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프랑스나 뭐 스페인이나 이런 나라들은 이제 큰 나라여가지고 그런 나라에 뭐 이렇게 침공을 받고 지배를 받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키아벨리는 그 로마의 회복을 위해서 강한 군주가 나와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군주론을 이렇게 쓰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마키아벨리의 사상을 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군주는 사자의 용기와 여우의 지혜를 가져야 한다.
네. 여기서 말하는 군주는 왕이에요. 그 시대의 왕. 왕은 사자의 용기와 여우의 지혜를 가져야 한대요. 만약에 왕이 겁쟁이다. 그 나라가 온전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겠죠. 왕은 강해야 돼요. 용감해야 돼요. 이런 말이 있어요. 한 마리 사자가 이끄는 100마리의 양의 부대가 한 마리 양이 이끄는 100마리의 사자의 부대를 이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도자가 사자이면 그 부대원이 100마리 양이어도 지도자가 양인 100마리 사자 부대를 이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상식적이고 논리적으로는 뭐 그런 일은 있을 수 없겠죠. 그렇죠? 양 100마리가 사자 100마리는 도저히 이길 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그런데 그렇게 표현한 것은 그만큼 지도자, 리더의 힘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리더가 약하면 그냥 오합지졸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강한 무기를 갖고 있고 아무리 강한 군대를 갖고 있어도 지도자가, 리더가 양처럼 약해서는 그 부대를 잘 이끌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군주는 사자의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용기만 있으면 안 되고 이번에는 여우의 지혜를 가져야 한대요.
그냥 힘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전략과 전술을 잘 할 수 있어야 최고의 왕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최고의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시대에는, 그 시대에는 군주, 왕으로 표현했지만 지금 시대는 뭘로 표현하면 좋을까요? 리더 같아요, 리더. 그렇죠? 한 공동체의, 한 그룹의 대표. 이게 리더죠. 그렇죠? 그런 리더가 지금은 사자와 같은 용기도 가져야 되고 여우처럼 지혜롭기도 해야 한대. 그럴 수 있을 때 어떤 공동체든 그 리더가 사자처럼 강하고 여우처럼 지혜로울 때 그때 정말 최고로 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사자의 용기를 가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용기를 가지면 좋은데 다 용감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용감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아유, 그냥 저는 뭐 그냥 겁쟁이로 살 거예요. 난 겁쟁이가 되어 살 거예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면 용기를 얻을 수 있을까요? 다 정말 용감하게 살고 싶은데 그렇다고 정말 용감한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용감할까요? 제가 생각할 때 정말 정말 진정한 용기, 정말 용감한 사람은 잘 준비된 사람인 것 같아요. 내가 잘 준비해서 실력이 갖춰지면 그러면 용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내가 준비되어 있지도 않고 실력도 없는데 용감해요. 그게 진짜 용기일까요? 아니면 그게 무모함일까요? 무모하죠. 사실 어떻게 보면 준비되어 있지 않고 실력이 없는 그런 용기는 없는 게 나아요, 차라리. 그렇죠? 막 실력도 없고 준비도 안 돼 있는데 막 용감하면 그 무모해서 오히려 정말 큰 사고를 아마 낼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진짜 용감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 실력을 갖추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일에, 내가 하는 분야에 정말 잘 준비되어 있으면. 저도 이제 뭐 이렇게 학교 다닐 때 체육대회 같은 걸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축구 이렇게 대표로 나가고 그래 보면 연습할 때하고 다르게 이상하게 그런 이렇게 타이틀이 걸린 그런 게임에서는 굉장히 긴장감이 와요. 막 정말 입술이 막 바짝바짝 막 마르고 막 긴장해서 이렇게 평상시보다 훨씬 실력 발휘를 잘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똑같아요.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똑같은 그런 긴장감과 압박감을 느껴요. 그런데 누가 이겨요? 결국은 잘 준비된 팀이 이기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우리가 용감하게 용기 있게 살려면 그러면 잘 준비가 되어져 있어야 돼요. 그러면 용기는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준비된 자에게 자신감도 나오고 자신감은 용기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지혜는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지혜하고 비슷한 게 지식이에요. 그쵸? 지식이 있고 지혜가 있어요. 근데 지식과 지혜는 좀 비슷한 개념이지만 많이 달라요. 자, 지식은 뭐냐? 지식은 내가 아는 거예요. 내가 많이 알고 있는 거를 지식을 쌓는다고 그래요. 그러면 지혜는 뭘까요? 지혜는 이 지식을 활용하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식보다는 지혜가 필요해요. 그런데 이 지혜는 어디에서 나올까요? 지식 없는 지혜가 있을까요? 없어요. 지식 없는 지혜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 지혜롭고 싶다? 그러면 많은 지식을 쌓아야 돼요. 그 지식 플러스 경험. 내가 지식을 쌓은 다음에 많이 생각해보고 사색해보고 그래서 좋은 생각을 정립을 해요. 그리고 그거를 실천해봐요. 자꾸 부딪혀봐요. 그러면 지혜가 나와요. 그러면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용기, 내가 정말 용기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사자 같은 용기를 갖고 싶다? 그러면 내가 하는 분야에 정말 준비가 잘 돼야 돼요. 그 실력을 잘 갖춰야 돼요. 내가 정말 여우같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러면 지식을 쌓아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뭐예요? 독서예요, 독서. 많은 책을 읽어서 다양한 지식을 내가 습득을 하고 그걸 자꾸 부딪혀서 실천해보면 그러면 정말 삶의 지혜가 나와요. 그러면 최고의 군주, 지금으로 말하면 최고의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